자, 이 시간에 벌써 1770명이 보고 있습니다. 고품격 주식 경제방송 작전주 TV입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꼭 알람 설정까지. 자, 이 정도로 보고 다시 다른 종목, 나는 진짜 미쳐버릴 것 같다. 이 종목 때문에. 오늘 이 종목 분석 못 받으면 잠을 못 잘 것 같다. 자, 티탑스 4,700원 딱 찍혔네요. 와, 이게 뭐냐, 이게. 여러분, 전형적인 뭡니까? 하락하다가, 응? 거래량 튼 거. 이런 건 따라 들어가면 내가 지금 안 된다고 몇 번 이야기했죠. 자, 일단 4,700원에 샀으니까 그래도 파리 존만큼 수익은 나오고 계시네요. 4,785원이니까. 이거는 바닥이라 2판 4판입니다. 2판 4판 9판 그냥 들고 가! 응? 분석할 필요도 없어. 들고 가요. 바닥에서 샀는데 뭘 걱정이야. 근데 상장 폐지면 안 된다는 거. 자, 티탑스 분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화끈하게. 자, 최근 거만 제가 이슈 포인트를 읽어드릴게요. 계열사 메디진, 면역 항암제, 아시아 개발권 및 판권 양도. 쭉 읽어보면은 이것저것 다 해. 안 하는 게 없어. 거의 뭐 삼성전자 이상급이야 하는 것만 봐서는. 시스템 통합, 아웃소싱, 바이오 신사업 주가, 바이오 신사업 진출. 이거 물어보신 분은, 티탑스 물어보신 분은 쭉 읽어보시고 참고하세요. 전부 다 못 읽어드리니까. 뭐 하는 게 이렇게 많아. 아무튼 이것저것 많이 하는 새끼를 치고 주가가 좀 제대로 가는 새끼를 별로 못 봤어요. 카톡이 하나 왔네요. 아, 키아스키님, 스타벅스 커피 감사합니다. 키아스키님. 키아스키님, 2판, 4판, 쿠팡, 키아스키님, 1000%짜리 한번 먹어라! 응?
여러분, 제가 이거 특허 조만간 낼 건데 2판, 4판, 9판, 쿠팡에서 전화 왔게 안 왔게? 광고 좀 넣어달라고. 배너 광고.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은 다음 방송 때 꼭 참가해 주세요. 야, 승권아, 너 여기 보고 있냐 지금? 야, 이 새끼 이거 돈도 없는데 무슨 형한테 스타벅스를 보내고 있냐? 여러분, 방금 저한테 커피 쿠폰 보내준 친구 사연을 좀 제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고승권이란 친구인데, 승권아, 너 카톡으로 쳐봐. 너 썰 좀 풀어도 되냐, 형이? 물어보고 풀어야지 그래도. 승권아, 카톡 줘봐. 너 썰 좀 풀어도 되냐고. 새끼 커피 쿠폰만 주고 나갔냐? 그래. 이 승권이가 어떤 친구냐면 여러분, 처음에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해서 7천만 원까지 불린 사람이에요. 1,000만 원으로. 어마어마하죠. 그것도 단기간 안에. 그래서 이 친구가 주식이 무서운 줄 모르고 그 돈으로만 계속 했으면 좋은데 여기저기서 돈을 막 끌어온 거야 막. 그래서 한 2억 3억으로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거야. 1,000만 원으로 7천을 불렸으니까 1억으로 했으면 7억인데 아 씨발 아깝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막 2억 3억 끌어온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됐다? 지금 엊그저께 한번 와가지고 형님 좀 살려주십시오. 살려주기는 이 새끼야. 어떻게 형이 크레바스에 빠지는 거는 형도 구하지를 못해. 응? 지금 카톡 왔는데 개인 회생 신청했다고 하네요. 바로 파산이나 회생 신청해야죠 이런 거는. 승권아, 돈 좀 모아서 형한테 와. 잉? 너무 희망 잃지 말고. 잉? 다 그런 시기가 있어. 그럼 크레바스에 빠진 걸 내가 어떻게 구해? 응? 2억짜리가 1,000만 원 됐는데 2억을 다시 만들어? 응? 2000%짜리 먹어야 되는데 가능해 그게? 아, 파생 안 합니다. 파생은 도박입니다. 선물 옵션 파생 안 합니다 여러분. 10억 에스넷 들어갔다고요? 자, 에스넷 가격 한번 쳐보세요. 얼마에 매수했는지. 저분 완전히 너무 간절한가 보네. 에스넷 한번 봅시다.
에스넷 얼마예요? 매수가격. 네? 아빠님. 아빠가 아니구나. 야빠구나. 에스넷 가격. 매수가격 말 안 해주면 그냥 패스합니다. 자, 다른 분. 아, 8,000원. 야, 이분 이거 8,000원이면은 여기서 샀는데, 야, 8,000원에 무조건 빠져나오세요. 다른 말 안 할게요. 예? 그냥 8,000원에 빠져나오세요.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은 7,000원에 빠져나오는 게 맞아요. 정석인데, 자, 기업 한번 봐드릴게요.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 거래량은 여기서 쳤잖아. 다 오른 상태에서 쳤잖아. 횡보도 아니고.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자, 보십시오. 다 오른 상태에서 거래량 트는 것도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제가 말했죠, 항상. 횡보하다가, 자, 여러분, 진짜 이거 중요합니다. 횡보한 상태에서 거래량 트는 건 좋은데, 이게 지금 상승한 상태에서 거래량을 텄잖아요. 따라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것도. 예? 이거는 7,000원이나 8,000원 사이에 무조건 나오세요. 자, 회사 분석 한번 해드릴게요. 네트워크 솔루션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사물인터넷, 보안 관련. 자, 더불어민주당 총선 1호 공급 계약으로 와이파이 전국 확대. 요번에 더불어민주당이 당선되면 조금 오를 것 같네요. 근데 저는 뭐 여러분, 저는 정치는 빨간 놈 파란 놈 두 개 다 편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2분기 호실적, 5G 숨겨진 수혜주. 이거 쭉 한번 읽어보세요. 에스넷님 컴퓨터로 켜가지고. 자, 지금 실시간 방송 고품격 라이브 증권 주식 방송 1890명이 보고 계신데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톡이 하나 왔는데, 아, 원준아, 나 보고 있어 지금? 이 원준님, 반려동물 마약방석 베펫 쿠션. 강아지 안 키우는데 반려동물 마약방석을 선물해주는 센스. 저 방석에 앉아서 방송하라 이런 것 같은데, 원준아 고마워. 반려동물 마약방석을 선물해주신 이원준님 감사합니다. 커피를 선물해 달라고 했더니 개방석을 선물해주는 센스. 좋습니다. 아무튼 선물은 좋은 거니까요. 원준아 고마워. 따봉 한번 날려줘야지 또. 자, 여러분, 1시간 반이 1분처럼 지나가 버렸네요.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아, 원준이가 또 카톡이 왔네요. 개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요. 보청기 하나 제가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원준이한테는. 개가 없는데 개방석을 보내버리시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유익하고 재미있었다. 자, 채팅창에 1번 가자! 자, 재미없었다 2번. 화끈하게 한번 쳐주세요. 재미있었다 1번. 재미없었다 2번. 아, 감사합니다. 나름 재미있었나 보네요. 3번은 뭐야? 중립이야? 중립도 좋다. 자, 1번 재미있었다. 2번 재미없었다. 3번 나는 중립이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아, 그래도 나름 재미있었나 보네요. 자, 오늘 시청해주신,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1790명 실시간 방송 들어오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불금 불타는 금요일 실시간 라이브 고품격 금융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판, 4판, 9판 좋아요 구독 가자! 여러분, 최대한 이번 이벤트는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